안녕하세요. 도쿄에서 사주 보는 남자 사주인 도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변화, 변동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심리적인 불안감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변화, 변동을 행동화 또 실천화로 연결되는데 이천이십육 년은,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여느 때와 달리 이러한 작용력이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사주명리학은 이 간지체계로 이루어진 학문입니다. 그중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라는 간지 특성에서 볼 수 있듯이 강한 기운으로 갖추어진 간지의 모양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는 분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사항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각자 사주 구조상 이런 글자가 한 개 혹은 두 개 또는 세 개 다 있을 수도 있겠죠. 물론 대운도 포함입니다. 여러분, 변화, 변동에는 다양한 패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것을 가지고 하는 변화, 변동의 패턴, 이와는 반대로 내 목적의식보다는 주변인자 혹은 주변 환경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변화, 변동을 이렇게 맞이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전자의 경우는 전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린 사주에 인, 오, 술이 있는 분들이 해당되는 것이고, 후자의 경우가 오늘 제가 말씀해 드릴 신, 자, 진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해당될 것입니다. 간추려서 말씀드리면 이 사주에 인오술이 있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자신의 변화, 변동에 이 뚜렷한 목적의식, 방향궤도의 수정이 능동적인 모습이라면 사주에 신, 자, 진이 있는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이 자신이 처한 환경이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궤도 변경이 일어나는 것이죠. 즉, 신금, 자수, 진토의 글자가 위축되면서 발생하는 변화 변동의 요소로 봐주시면 되는데, 어, 이런 변화를 통해 새롭게 나란 사람의 모습을 새롭게 다시 갖추어 나아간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연지나 월지에 있는 분들이 뭐 가령 기존에 장사를 해왔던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잘 안 되시거나 혹은 운영이 어려워졌다고 한다면 어떤 심리적인 변화가 찾아올까요? 당연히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 행동 혹은 무언가 실천을 하겠죠. 그런 자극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때 발생할 수 있는 사건이라면 장사를 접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새로운 아이템으로 바꾸어서 장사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뭔가 뭔지 모르게 기존의 방식대로는 안 된다는 불안 심리가 나타나면서 주변이 나에게 불리하게 바뀌게 되니까 변화, 변동을 줘야 하겠다는 이런 마음과 행동 실천이 나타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직장인이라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부서 발령, 또 이직 업무, 또 변동 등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변 환경에 의해 내가 어쩔 수 없이 변화, 변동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오늘 설명하는 내용들은 제가 실무 상담에서 활용하는 내용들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자신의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 운을 계획할 때 활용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먼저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어쩔 수 없이 변화, 변동을 맞이하게 되는지 이렇게 아시려면 먼저 삼합의 논리를 알아야 합니다. 제 채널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삼합이 무엇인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전 시간에 술토가 있다면 이런 영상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오술 화운동을 하는 병오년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나는 신자진 수운동을 하는 사주 구조라는 것이죠. 가령 내가 오른쪽으로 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왼쪽으로 달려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간혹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반대 기운이 와도 난 예전처럼 내가 달려가는 방향으로 달려가겠다고 한다면 우선 지금 상황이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나 현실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생각대로 정말로 잘 흘러가고 있는지 말이죠. 만약 여러분들이 잘 흘러가고 있지 않다고 판단이 되었을 때는 오늘의 제가 설명해 드릴 내 사주에 신, 자, 진이 있는 분들은 분명 이천이십육 년 이 병오년에 내가 어쩔 수 없는 변화 변동을 맞이할 수 있다는 부분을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사주팔자 전체적인 구조 또 대운의 영향에 의해 이 차이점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잘 흘러가고 있다면 분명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나 환자일 것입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또 환자라면 이 몸 자체를 움직이기 힘들기 때문에 해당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분명 중요한 건 반대 기운이 온다는 건 내 사주에 뭔지는 몰라도 자극제로 작용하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운을 해석할 때는 그 당해년도 기운이 지배를 합니다. 한마디로 화기운이 대세이고 반대 기운인 수기운은 좀 오버를 해서 말씀드린다면 찌그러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최소한 말이죠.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뭐가 되었던 내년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내가 무슨 일을 하여도 지금까지 해오던 것이 아니거나 또 생소한 환경에서 새롭게 나를 재정립해 나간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가령 사업자라면 새로운 환경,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해 가야 하고, 또 직장인이라면 크게는 아우, 직장 때려치우고 새로운 일을 모색하려는 사람, 뭐 사업을 하는 사람이겠죠. 또는 발령을 받아서 업무가 바뀌는 사람, 또 국내에 거주해 있다가 이렇게 해외로 이동을 한다든지, 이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는 환경적인 요인이 나타나게 되는데, 문제는 그런 환경이 나에게 익숙하지 않다는 것이죠. 뭔가 모르게 이 미흡하고 부족해 보이는 환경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미흡하고 부족한 환경의 모습이 바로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더 쉽게 말하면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나의 이 미흡하고 부족한 모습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무엇을 시작하든지 아직은 미숙한, 한마디로 신입사원이 갓 입사한 모습으로 새 출발의 신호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각 일간별 또 사주 전체 구조와는 별도로 내 사주에 적어도 이 신금, 자수, 진토가 있는 분들에게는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예시를 들어가면서 구체적인 사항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어느 곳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해석의 차이와 사건의 양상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먼저 목일간이면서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한 글자라도 있다면 어떤 상황이 연출될까요?
목일간은 먼저 천간의 병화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뭔가 모르게 심리적으로 확장하고 싶은 생각, 뭔가를 펼치고 싶은 생각이 들겠죠. 지지의 환경은 어떤가요? 나와 반대되는 화기운이 자극제가 되어 기존의 환경을 정리, 청산, 마무리 작용과 동시에 이 새로운 환경으로 진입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내가 그동안 신자진 수운동을 하는 사주였다면 가령 십성으로 인성운동을 해왔던 사람들은 이제는 화운동, 즉 식상의 운동으로 흐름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즉 이제는 생각보다는 행동을 하는 시기로 바뀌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앉아서 공부만 해왔던 사람들은 직접 세상에 나가서 생산한 환경에 나가서 직접 활동을 해야 하는 시기가 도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누군가에게는 긍정적인 작용력이 되지만 누군가에게는 모험이나 리스크로 작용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변화보다는 이 기존의 자리를 지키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다만 내가 그동안 정적이고 침체기를 걸어온 사람들에게는 이 목일간은 이천이십육 년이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그동안 내가 잘 나가고 있었는데 이런 운이 오게 되면 오히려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약 목일간 분들 중에서 직장인이라면 자리의 변동, 인성은 나의 결재권을 또 나의 자리를 의미하게 되니까요. 변동이 있겠죠. 그러니까 또 누군가는 내가 직접 결재권을 행사하는 창업이나 자영업으로 운동의 방향성을 바꾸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뭐 인성은 또 문서도 되겠죠. 그러니까 문서를 바꾸거나 이사를 하거나 이렇게 변동을 주는 사람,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더 개인적인 양상을 본다면 그동안 오랜 기간 뭐 예를 들어서 여성이라면 가정주부였습니다. 가정주부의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가정에만 있지 않고 밖으로 활동 반경이 바뀐다든지 이런 심리적인 양상이 진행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신자진은 수운동, 응축의 모습, 정적이라면 인오술, 화운동은 외부로 표출하는 동적인 양운동의 성격상 서로 대립된 운동이 만나게 되면서 반드시 충격파가 발생하면서 기존의 모습이 일단 마무리되고 청산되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는 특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이번엔 화일간이면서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어떨까요? 우선은 화일간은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게 되면 이 세력이 강해집니다. 인오술 화운동을 만나게 됨으로써 신자진 수운동의 세력이 위축이 됩니다. 그럼 무엇보다도 화일간이면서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이 관성에 대한 변동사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직장인이라면 업무의 변동사항, 사업자라면 내 간판을 새롭게 손볼 일이 있으니 새로운 분야로의 전향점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또 여성이라면 자신의 배우자에 대한 변동사, 남성이라면 자녀에 대한 변동사, 가령 자녀가 초등학교에서 뭐 중학교로, 대학생에서 사회인으로 이렇게 새로운 환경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천이십육 년 화운동을 하는 병오년이 오게 되면 화일간들은 우선 주체할 수 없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힘이 배가 되는 것이죠. 수운동이 위축이 된다는 건 통제력, 자제력 이런 것들이 부족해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면 진중한 자세보다는 즉흥적이고 돌발적인 행동 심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뭔가를 장악하려 하고 독점하려 하고 이런 심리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는 다짐 같은 심리라고 할까요? 그렇다 보니까 통제와 억압의 체제가 아닌 독립적인 나만의 영역을 갖기 위해 기존의 관성의 모습을 정리, 청산, 마무리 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누군가는 창업을 하는 사람, 여성은 배우자의 자리, 이 명예가 불안 요소로 동반되게 됩니다. 또한 이런 시기 때 장사를 한다든지는 불리한 작용력이 있을 수 있겠죠. 즉 현금의 유동성이 불안정해지거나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아질 수 있는 것이죠. 돈을 못 버는 개념이 아닙니다. 돈을 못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어도 나가는 것이 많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일까요? 네, 사주의 인오술 화운동의 세력이 신자진 수운동의 관성의 이런 세력에 위축을 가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관성은 내 것을 지키기 위한 보호막인데 이것이 약화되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환경에 대한 정리, 청산, 마무리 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자격이나 내 이름을 가지고 하는 일, 또 면허, 전문성 있는 일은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대히트를 치거나 사람들의 주목을 받겠죠. 왜일까요? 내 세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내 세력이 널리 확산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이렇듯 일의 형태와 종류에 따라 차이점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어, 내가 과거 기간부터 지금까지 관성의 모습을 중요하게 쓰신 화일간 분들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기점으로 분명 관성의 직업적 방향성의 분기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기 때는 화일간이면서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내 능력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한 시기로 강한 화기를 쓰면 정말로 좋고, 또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남들 앞이 아닌 뒤에서 남보다 적게 가져간다는 마음으로 보낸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입니다. 토일간은 어떤가요? 자, 토일간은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우선은 수운동이 위축이 되겠죠. 무엇보다도 수, 재성운동이 위축이 되니까 내 활동 무대나 또 현금의 유동성에 문제가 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장사를 하고 있었던 분들은 정리, 청산이 나타날 수 있겠고, 직장인이라면 자리의 안정을 위해 무언가를 공부를 하거나 자격이나 면허, 시험에 대한 방향 전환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죠. 왜일까요? 주변이 환경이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되면서 나 또한 뭔가를 바꾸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런 불안 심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내가 오래전부터 공부를 하거나 시험, 자격을 준비한 사람들에게는 유리한 환경이 찾아온 것이고, 또 내가 사업이나 일의 유형이 자격, 면허, 아이디어 중심의 일을 해왔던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긍정적인 변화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토일간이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는 분들은 지금의 현실은 무언가를 펼치고 나아가는 시기가 아니라 과거에 부족한 것을 보완하고 실리보다는 명분이나 자격, 면허, 내 가치를 개발하는데 힘쓰는 방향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금일간의 경우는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우선은 이천이십육 년 강한 화기운에 의해 수운동이 위축이 됩니다. 금일간에게는 이 수운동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고 또 표현 수단인데 이것이 위축이 되기 때문에 여느 때와 달리 주변 환경에 순응하고 자유로움보다는 이 의무감이 나타나게 되면서 어딘가에 속해서 살아가고 싶은 심리 변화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가령 지금까지 미혼의 여성인 경우에는 남자의 사랑을 받고 싶거나 또 독립된 나만의 환경보다는 가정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이죠. 금일간에게 이 수기운이 위축이 된다는 건 내 손발이 위축이 된다는 것과 같습니다. 가령 건강에 문제가 찾아오는 시기처럼 말이죠. 어떤 분들은 금은 화를 만나야 재련된다고 상품의 가치가 좋아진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사주 명식 이 전체를 보고 판단해야 할 사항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은 금일간이면서 사주에 신금이나 자수, 진토가 있는 분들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변화, 변동사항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내 손발이 위축이 된다는 것은 사업자에게는 내 생산수단, 또 아랫사람에 대한 문제점이 나타나게 되거나 내 시설, 생산수단에 의해 위축이 발생하게 되겠고, 또 직장인이라면 내 업무, 일의 패턴이 주변의 통제나 지시에 의해 내가 바꿔야 하는 시점이 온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내가 결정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변의 통제나 지시에 의해 따를 수밖에 없는 이런 방향의 패턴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수운동은 금일간에게 식상이 되죠. 여러분, 식상은 재성을 생하는, 즉 돈벌이 수단의 근본이 되는데 이것이 위축이 가해진다는 것은 돈벌이 수단에 대한 변화, 변동이 있다고 봐주셔도 됩니다. 이처럼 반대의 기운이 오게 됨으로써 나의 행동 양식, 하다못해 내 생산수단, 또 의식주의 모습에 변동사가 찾아오게 된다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일간의 경우는 어떤가요? 나와 세력이 같은 수운동이 위축이 된다는 건 누군가에게는 반가운 일이고 누군가에게는 아주 슬픈 일이 될 수 있겠죠.
우선적으로 비겁의 세력이 약화되거나 변화, 변동사에는 무엇보다도 인간관계에서 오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크게는 사회활동에서 지금까지 쌓아온 이 인간관계로 시작해서 작게는 가정 혹은 누군가는 남몰래 적절치 않은 만남을 해온 관계가 있다든지 이 모든 관계성에 위축이 오고 이 충격파가 오게 되니까 무엇보다도 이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만남과 이별에는 분명 원인이 있는 것이고, 이별이 있으면 결과적으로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수일간은 무엇보다도 먼저 관계 정리와 더불어 새로운 만남이 발생하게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령 나와 동업이나 합작의 관계로 지금까지 해온 일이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을 계기로 이 합의점은 깨질 수 있겠죠. 그로 인해 관계 정리, 청산, 마무리 이런 작용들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고, 이것이 단순히 인간관계가 아니더라고 하여도 어, 직장에서 이직이나 이동, 업무 변동 등을 맞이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변화 요소의 근본 원인은 인오술, 화운동, 즉 나와 반대되는 기운을 맞이하게 되는 수일간의 경우는 더욱더 타일간과 다르게 이천이십육 년이 이 변화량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정적이고 음적인 수기운이 동적이고 양적인 화기운을 만나게 되므로 이 인생의 변곡점이 강하게 다가오는 시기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같은 수일간일지라도 임수일간보다는 계수일간은 내 근인 자수를 직접 충하고 들어오는 시기이므로 이 변화량이 크겠고, 한마디로 지금까지와 다른 양상의 일이나 또 주변의 환경의 개선 등이 나타나게 될 수 있습니다. 가령 타지나 객지, 뭐 해외 이처럼 내 환경의 변화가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생소하고 부족하고 또 미흡한 모습이고, 그 안에서 나는 새롭게 내 모습을 다시 재정립해 나가야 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수기운의 세력이 위축이 되고 화기운의 세력이 강화된다는 것은 여러분 약간 초등학생 같은 질문이 될 수 있겠지만, 물과 불이 싸우면 누가 이기죠? 대체로 물이 이기잖아요. 약간 억지이지만 물이 이기죠. 근데 이천이십육 년만큼은 물이 불을 이기지 못하니까 평소 때보다 내가 주변의 눈치나 상황에 맞춰 행동해야 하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짜증, 답답함이 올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초등학생적인 질문을 드린 것이니까 비유 표현으로만 생각해 주십시오. 아, 뭐 물이 이기냐 불이 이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물이 불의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일간들은 내 존심, 자아, 이런 독립심보다는 실리, 어떻게 하면 나에게 득이 될지만을 생각하는 모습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좋다는 것이고요. 다행히 화운동이 옴으로써 내가 기존에 신강사주이거나 또 수기운이 많은 사주구조는 분명 현금의 유동성도 좋고 또 투자 등에서 좋은 결과를 얻는 부분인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근이 약하고 어정쩡한 이 수기운의 구조는 현금의 유동성은 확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투자 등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에는 미지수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짧게 투자하고 이익이 갖추어지면 바로 회수하는 전략이 좋고, 투자가 아니라면 내가 본의 아니게 매우 바빠지게 되거나 몸관리, 건강관리에 힘을 써야 하는 시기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항상 변화의 연속입니다. 변화라는 것은 뱀이 탈피를 하고 곤충이 탈피를 하는 것처럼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나를 찾기 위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내 사주에 신금, 자수, 진토가 있다면 내년에 어쩔 수 없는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면 피하려 하지 마시고 부딪혀서 그 안에서 내 역량을 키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사주인 도쿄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사주인 도쿄 감사합니다.